한가 세트거든요. 선물, 한가 선물 세트. 그걸 맞춰놨으니까 그거 구입을 하고 바로 저 생장갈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장 이동갈비에 가서는 이제 점심 식사하시고요. 그다음에 노라, 노래방으로 한 1시간 정도 노시고, 그다음에 영암천 온천으로 이동해서 온천욕을 하고 그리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날씨도 참 좋습니다. 항상 저희가 간부 수련회를 갔다가 십일월 중순이나 말에 가서 단풍을 잘 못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십이월 이일 날 초에 가니까 아직 밖에 풍경이 단풍이 좀 많이 살아 있습니다. 단풍 구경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도민회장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민회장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또 화창한 날씨에 오늘 올해 일 년을 마감하는, 에, 물론 뭐 한 두, 두 달여 남았지만은, 에, 일 년 동안 고생하신 우리 그 도민의 각 실, 실개 국민의 에, 수장님들을 모시고 이런 간부 수련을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올해 안에 대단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어, 남은 한 두 달여, 어, 더 더욱 정진하시고, 어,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우리 그 도민사회를 위해서, 우리 도민을 위해서, 각 국민을 위해서, 면민을 위해서 애써주시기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오늘은 뭐 그런 걱정 근심 다 내려놓으시고, 어, 맛있게 드시고 즐겁게 또 목욕도 하시고 온천에 가셔서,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간부님들만 모시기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늘 근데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이렇게 차가 꽉 찼습니다. 예, 특별히 오늘은 에, 신임 군수님들께서 전원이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대표 군수에는 우리 장훈진 군수님이 대표 군수가 되셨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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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우리가 이 도를 위해서 어, 외부에 나가셔도 타도에 뒤지지 않는, 타도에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군수님이 되시기 부탁드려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철원 군민대회를 열렸었거든요. 철원 군민대회가 열려서 저희 군회장님하고 그다음에 박건영 회장님, 김재우 회장님, 이상종 회장님, 그다음에 배정호 회장님 이렇게 저하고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철원 군민회장님께서 쌀 사 킬로그램짜리를 갖다가 이제 선물로 주-, 주셨어요. 그 군, 군민회장님들하고 군수님들께. 그래서 이따가 돌아가실 때 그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군민회장님 몇 분이 타셨는데요. 한 분 한 분 돌아가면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통천 회장님 어디 계시죠?
반갑습니다. 김국일 회장님 잘 깼어요? 아까 예, 주무시더라고. 예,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또 우리 청정지역에 가서 간부 수련회를 하게 되니까 상당히 기쁩니다. 아, 저 금년에 이제 시월 삼일부터 국민회장을 맡았는데요. 오늘 수련회 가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친하고 또 서로 소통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해서 강원도 구민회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토론도 하면서 좋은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부족합니다. 많이 지도해 주시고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잘못하는 거 있으면은 고칠 점 있으면 항상 지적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접수하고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은 오늘 그 해양 김재준 회장님은 개인 사정으로 불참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저 김국일 회장, 평강회장님 나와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유, 전화 말고 깨가지고. 뭐라는 얘기야? 아유. 아유. 자다가 어디서 다셨어, 근데? <laughs> 안녕하세요. 김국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가을의 문턱에서 우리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이 전부 다 우리, 어, 우리 강원도를 끌고 가시는 지도자 아닙니까? 어, 우리 강원도가 또 앞으로도 더더욱 어, 잘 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역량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아, 아까 우리 도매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어, 올 한 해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저희 같은 분들은 이제 아직 총회가 남았고 한데 어, 마무리 잘하고 또 어, 새해, 새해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 <laughs> 하여간 아, 여러모로 어, 고맙습니다. 아, 짤막하게 인사 말씀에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저 이천군의 이상민 회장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구년의 이상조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도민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강원도민회가 더욱더 많이 발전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저 혼실수였습니다. 우리 저 고문님, 김무성 고문님 계신데 먼저 한 말씀 들어야 되는데, 예, 고맙습니다.
다 한 다음에, 회장도 다 한 다음에. 뭐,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주 반갑습니다. 제가, 어, <clears throat> 국민의 생활, 뭐, 또 도민의 고문으로서 여러분들 보면은 참 맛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저하고 같이 도민의, 저 국민의 회장 한 사람들은 많이 또, 어, 타계하시고 지금 또 살아계신 분 중에는 몇 분이 아마 불편하셔가지고 오로지 저 하나만 여기 참석한 것 같은데 옛날에 생각하면 지금 상당히 많이 젊어졌고 발전됐다고 생각합니다. 새로 되신 그 국민회장이나 군수님들께서 어, 일치 단결해서 도민회장이 하고자 하는 거에 적극 협력해서 다른 도에, 다른 도에 뒤지지 않는 도가 돼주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하여간 이 간부 연수라는 것은 제가 상당히 많이 다녀봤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에, 예, 간부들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다녀보면은 상당히 그래도 의욕이 있고 그 낙후된 군이 많이 발전해 올라가는 거 보면 굉장히 고무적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민회장이나 군수께서는 자기 군이 잘 되면 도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제가 한번 눈을 이렇게 뜨고 어느 군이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 년 말에 또 한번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하니까 여러 국민회장이나 군수님들께서 열심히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음에는 저 초대 청년회장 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강원도 행정자문위원장님을 하고 계신 우리 저 김선배 위원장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김주환 중앙도민회 회장님들이 임원들이 오늘 즐겁고 기분 좋게 하루를 잘 즐기시라고 만든 자리니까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 기분 좋게 하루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다시 국민회장님 중에 아직 두 분이 남았습니다. 저, 저 배인선 김학민 회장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유서로 하셔야 되는데, 예, 반갑습니다. 기바군민회 회장 배인선입니다. 아, 제가 저 군민회를 작년에 처음 이제 회장이 돼서 작년도에는 추계 아마 저희 그 수련회에 참석을 못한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지금 저 제가 저희 강원도 임원 수련회에 이게 참석한 것 같은데 다 그 일 년 동안 아주 자주 뵙고 그랬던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낯설지는 않고요. 오늘 어, 뭐 저, 그 저 온천 이런 것도 하고 또 뭐 단풍도 보고 이러신다니까 그 아주 일상에 머리 아픈 거 다 잊으시고 오늘 즐겁게 하루 저 우리 저 임원들끼리 놀아보시죠. 뭐 아까 저 노래 자랑 시간도 있다니까 제가 저 국민대회 때, 김화국민대회 때 우리 저 진달래 합창단 어르신들한테 오라버니를 꼭 배워서 불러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이게 좀 남사스러워서 도저히 부를 수가 없다. <laughs> 이렇게 저 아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저는 그 젊은 어 그 저기 저, 저 할머니도 오빠가 있고 뭐 저희도 또 누님도 계시고 그런데 그러니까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저 김주현 도민회장님께 감사드리고 오늘 아주 좋은 행복 바이러스 많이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보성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성군회장 박관영입니다. 이 꼬리비가 되다 보니까 앞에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셔서 저는 그냥 같이 갑니다. 예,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같이 갑니다. 예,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고성회장님은 일단 이제 노래방 시간에 또 장기 자랑을 많이 하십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에 배종호 중앙분회장님 한 말씀 하시죠.
마이크가 가지고 까는 거야. 오늘 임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해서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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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을 먹다가 물 먹다 사례가 들려가지고 말도 안 돼.
다음에 그리고 오늘 또 특별히 명예 군수님들이 어제 위촉장을 받으시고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명예 군수님들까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 군수님이신 통천 장훈진 군수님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천군수 장한진입니다. 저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재환 도민회장님과 뭐 도민회에 감사드리고요. 또 그 뜻을 받들어서 군수로서 도민의 발전과 그리고 저희 통천 국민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해양의 박병훈 군수님 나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동훈입니다. 뭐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어, 간부 수련회 가는데 또 집에 가실 때까지 또 건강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귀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저 평강의 심종섭 군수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한강군수 신종섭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에 이제 막중한 어, 업무를 맡, 어, 임무를 맡아가지고 앞으로 향후 삼 년이 에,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에, 힘든 생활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남은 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도민의 및 국민의 면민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 잘 마무리하시고 오늘 어, 즐겁게 힐링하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군수님 중에 마지막이신 저 김화 박승덕 군수님, 그동안 체육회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셨습니다.
야, 이거 이만큼 내가 앞에서 중간에서 하면 안 돼.
네, 안녕하십니까. 김화군 명예군수 박승덕입니다. 어, 항상 제가 그 체육회 관련돼서 많이 했는데요. 올해는 상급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내년에는 우승을 하도록 노력할 거고, 그리고 우리 항상 강원도랑 김화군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단체장 중에서 한 사람이 빠졌네요. 우리 저 김석규 중앙청년 회장님 나와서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이 인사하는 장면은 우리 저 이동현 면장님께서 다 촬영하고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중앙청년회장 김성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임명되신 군수님들 다 같이 이렇게 국민회장님과 모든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함께 같이 가다 보니까 너무 기분 좋고 즐겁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가서도 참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저 내년에도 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인사하다 보니까 우리 강원도 응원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분이 한 분 좀 와 계십니다. 서울서 응원단장님 나와서 한 말씀 해주세요.
생각지도 않. 아, 참 영광입니다.
오늘도 뒤로 가셔가지고 저 도민회장님
아, 진짜 영광이고요. 아무쪼록 아, 저 할 말씀 없습니다. 오늘 올해도 작년과 같이 좀 우승을 대통령기를 우리 강원도가 가져왔으면 좋았었는데 응원이 좀 부족했었던 모양이에요. 하여튼 내년에도 아주 항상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저 강원도가 매년 아주 삼 년 동안 우리 대통령기를 가져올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즐거운 시간이 효창동에 됐었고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단장이 아마 혼자 잘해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서 갖고 좋은 하루가 됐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저 마지막으로 우리 저 이번에 대통령기 체육대회에서 준비하고 선수들을 격려하고 훈련시키느라 고생 많이 하신 박영옥 체육단장 모셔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강원도 체육회 단장을 맡은 박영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한테 이런 마이크까지 주셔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제가 올해 체육회 단장을 맡으면서 목표가 있었는데 그게 좀 작년에 우승하고 해가지고 올해 하고 내년에 삼 년째 우승하는 게 제가 목표였는데 그게 좀 물 건너갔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 삼 연패 우승하는 게 제 두 번째 목표를 삼고 여기 계신 우리 강원도민의 임원님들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삼 연패 우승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좋은 말씀들 많이 잘 들었습니다.